lineage2 The Channel 위브. 아, 이거 보세요. 자, 카이더 대 일랑이가 또 붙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자, 꼼발라 시전한 일랑이고요. 아, 이도원이 오늘 농락당하네요. 족밥 싸움 하면서 농락을 당하고 있는 이도원입니다. 껌발 시전한 일랑이고요. 열심히 따라붙고 있는데요. 또 두들겨 맞죠? 아, 옷달 떴고요. 아, 이거 이도원이가 저런 개족밥이었다니. 일랑이한테 저렇게. 하하이. 엑셀 쓰고 왜 도망가는 겁니까? 딜 박았어야죠. 아, 또 그냥 쳐맞고 있네요. 그냥 두들겨 맞고 있어요. 딜 박아야죠, 이도원이. 딜 박아야죠. 아, 왜 딜을 안 박죠? 탄자를 못 뚫나요? 아, 이도원이가 저 지경은 아니었는데 많이 망가졌어요. 많이 망가졌어요. 아, 거의 뭐 사람 아니네요, 저 정도면. 동네 맛집. 여기 맛집 대전이거든요. 일랑이도 이제 맛집이고 이도언니도 맛집인데 <laughs> 맛집 대전을 하고 있는데 맛집끼리 만났으면 뭐 주고받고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이도언니만 당하고 있잖아요. 딜 박아야죠. 그렇지. 이도언니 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화이팅하고. 그렇지. 야, 마지막에 시원해 껌발 끝났을 때 시원하게 장풍 한 방에 끝내버린 이도언니입니다. 우리 이도언니 그렇게 개저법으로 안 봤어. 할 수 있거든. 그럼 치마 휘날리면서 쫙 장풍 한 방 딱 때리니까 일랑이 자빠지잖아. 이도언니 할 수 있다고. 그럼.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껌발 시전했고요. 이도언니 버서커 시전하고 셔츠 화력기 올린 땡긴 상태에서 쇼부 보겠다는 의지, 강력한 의지 보이고 있습니다. 껌발을 근데 안 따고 쳐맞고 도망다니네요. 이건 뭐하는 짓거리죠? 껌발, 지원이 안 왔나요? 안 왔으면 벽 대고 비벼야지. 거기서 쳐맞고 돌아다니고 있으면 안 되죠. 뭔가 전략적인 움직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쳐맞고 돌아다니다 뒤져요. 그냥 뒤져요. 리바이벌 쓰세요, 이도언니. 야, 껌발 나왔고요. 아, 빨간 발라 나왔고요. 야, 전략적인 움직임 나와줘야 됩니다. 이도언니 엑셀 쓰고 들어가야죠. 아, 셔츠 무적하고. 아, 여기서 사도닉 나와버렸네요. 이도언니. 아, 잘못됐네요. 여기서 사도닉 나와버렸어요. 이거 잘 돌아야죠. 아, 자배라도 쓰고 버텨냈어야죠. 이거 뭐 하는 거죠? 아, 안타깝네요. 안타까워 버리네요.
아, 세 번째 경기 남아있습니다. 이도언니 해낼 수 있습니다. 족밥 싸움입니다. 04서버 이도언니 대 01서버 상급 호구죠. 일랑입니다. 껌발 시전했고요. 셔츠 활약기 나온 일랑이 이도언니 반면 활약기 아직 안 땡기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1분 27초 남았고요. 버서커 시전한 상태. 또 처맞고 도망다니죠. 안 따고. 아, 저 뭐하는 짓거리죠? 지원이 있을 건데 안 따고 처맞고 도망다니는 저 시츄에이션 도대체 뭐하는 시츄에이션입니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죠? 일단은 껌발 끝났고요. 30초 무적 시전했고요. 일랑이. 이번엔 따야죠. 이번엔 따야죠. 병신처럼 게임하면 안 됩니다. 이도언니. 아, 일단 땄고요. 일단 땄고요. 아, 그걸 또, 아, 스턴을 못 받고. 뭐하죠? 벽 잡고 부비부비를 하네. 아, 작게 돌아야죠. 안쪽으로 작게 돌아야죠. 아, 좀 갈쳐주고 싶네요. 마우스 발로 잡고 하나요? 거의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사도닉 나왔죠. 이거 다 안 나옵니다. 사도닉 끝나면 껌발 또 와요. 근데 무적을 왜 저따구로 따는 겁니까? 아, 사도닉 끝나면 껌발 또 옵니다. 아, 그냥 일방적으로 줘 터지고 있는 이도원입니다. 아, 끝났죠. 해낼 수 있는데 참 안타깝네요. 한 번만 보게 해줘라. 이루 한 번만 보게 해다오. 아하, 하하. 아, 이도원이를 봤네요. 이도원이를. 제가 봤어요. 예. 아, 이도원이를 봤어요. 이도원이를. 뭐 이도원이 좋죠. 뭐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맛집 이도원입니다. 아, 마우스를 어떻게 발로 잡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아, 그래도 좀 혼을 <laughs> 머니가 잡고 할래? 아니면 아빠가 마우스를 이렇게 발로 잡을까? 이도원이 만나서 여기 마우스 발로 잡고 하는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아, 이 새끼. 충격 다시 적용해주고요. 왜 쓰니 이 새끼야. 그거는 왜 써 이 새끼야. 그냥 대지세요 이 새끼야. 그냥 엑셀 있어.
야, 옷다리인데 리바이벌을 쓰고 지랄을 하고 있냐, 어? 아이, 이 새끼야. 아이, 그냥 씨발 알아서 뒤져라. 니 혼자 그냥 이 새끼야. 아이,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야, 딱 보이지? 일로 와봐. 어? 딱 와봐. 딱 판자 딱 들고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형이 요 정도라고 이 새끼야. 어? 너 일로 와. 너 오라고 했어. 대가리 박는 거야 오늘. 뭐야 이 새끼 뭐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야, 일로 오라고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봐라. 상당히 저항을 하고 있네요. 어? 이 새끼 봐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뭐야? 형 스턴에 걸렸잖아. 그건 반칙이지. 스턴은 이 새끼야 반칙이잖아 이 새끼야. 아이, 족밥 새끼야. 이 새끼가 싸대기를 이러고 탁탁 맞아야 돼 이 새끼는. 아, 이 새끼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이 한결같은 새끼입니다. 아, 그냥 한결같아요. 제가 이래서 이돈이 좋아해요. 한결같이 순종적이거든 얘가. 아, 귀여운 면이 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처만이라고. 돈 좀 써야지 이도언니. 그제? 아이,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갑니다. 이도언니 한 번 더 꼽아야지. 복수 한 번 해야지 시원하게. 그제? 보여줘야지. 근성 좀 보여줘야지. 할 수 있다 이도언니. 아까 일랑이랑 개처럼 싸우더만 형이랑 싸울 때도 그런 개처럼 싸우는 그런 개근성, 그런 개근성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쳐뒀어요. 이 싸대기는 이게 발로 때리는 게 이게 좀 맛이 좋아요. 이게 좀 냄새도 좀 섞어가지고 탁, 탁, 아니 이게 아니죠. 요렇게 탁, 탁, 요렇게 탁, 탁 때려주는 게 요게 좋은 거죠. 이게 이돈이 <laughs> 좋습니다. 그냥 맞아, 그냥 마냥 좋습니다. 아이, 맛있어요. 야들야들하고 그냥. 철랑제트. 아, 잠깐만요. 철랑제트, 철랑제트. 아, 이거 좀 빡센데요. 지면 개 털리는데 이겨내야 됩니다. 아, 쫄지 말고 해. 쫄지 말고. 내가 이길 건데 왜 쫄아? 그럼 쫄지 말고 하는 겁니다. 쫄지 말고.
일로 오세요, 씨바람아. 아, 씨발. 아, 씨바람이. 그렇지! 족밥 새끼가 어디서 이 새끼가 너도 싸대기 발로 한 번 맞고 싶니 이 새끼야? 아, 루트 걸고 도망을 간다? 싸가지 없게. 알았어, 도망가봐. 형이다 이 개새끼야. 아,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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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아이 씨바람이. 그렇지! Yes! 너도 이 새끼야 싸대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 새끼야 이렇게 이 새끼야 쳐맞는 거야 이 족밥 새끼야. 어? 서열 정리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썰어 있는 거죠. 그대로 서열 정리. 아. 그 저기 뭐냐 그 뭐냐 접시 준비했어요? 접시. 아, 이거 초등이 대가리 좀 끌고 와야 되겠는데요. 아. <laughs>